좋은아침. 환풍기에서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어우 정말 차가운 바람. 어젯밤에 추웠나 봅니다. 그래서 화초가 잘 있는지 빨리 빨리 왔답니다. 아침 일찍. 오, 근데 너무너무 좋네요. 팔 도, 최저 팔 도로 떨어지는데 이십 도 맞췄더니 아, 좋습니다. 이 정도면 오 도까지 얘네들은 얼굴이 좋고요. 얘네들은 영하 오 도까지 버티는 애들이랍니다. 어우, 정말 이제 완전 적응했구나. 아주 좋은 날 시작해보세요. 안녕.